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백세 시대 건강지킴이 의사 강정호입니다. 요즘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소금물 한 잔 마시면 장이 깨끗해지고 뱃살이 빠진대요. 혹은 소금물이 혈당을 잡아준다더라 하는 말도 들으셨을 겁니다. 자, 과연 이게 사실일까요? 오늘은 바로 그 소금물 한 잔의 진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좋다, 나쁘다로 나누기보다는 우리 몸 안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의학적으로 정확하게 짚어드릴게요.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 전에 여러분의 건강을 평생 지켜드리는 백세 시대 건강지킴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 한 번의 클릭이 여러분의 혈관 건강, 뱃살 관리의 시작이 됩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소금물은 양과 타이밍을 지키면 분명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잘못된 방법으로 마시면 혈압이 오르고 위장이 손상되고 오히려 혈당이 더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즉, 소금물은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먼저 왜 사람들이 소금물 한 잔에 이렇게 열광하게 됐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배변 효과 때문입니다. 공복에 따뜻한 소금물을 마시면 장이 자극되어 변이 잘 나온다는 후기들이 많습니다. 특히 만성 변비가 있는 분들이 소금물 마시고 시원하게 봤어요 라고 하시죠. 그건 사실이에요. 소금물 속에 나트륨 이온이 장벽의 수분 이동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장 안의 내용물이 부드러워지고 배변이 원활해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 소금의 농도와 물의 온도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바로 이거예요. 너무 짜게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위 점막이 자극을 받아 위산 분비가 과도하게 늘어납니다. 그 결과 속쓰림, 역류성 식도염, 심한 경우엔 위염이 생깁니다. 게다가 짠물은 혈관 안으로 흡수되면 혈압을 순식간에 올립니다. 특히 고혈압, 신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매우 위험합니다. 반대로 너무 싱겁게 마시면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그럼 적정 농도는 어느 정도일까요? 생수 오백 밀리리터 기준 천일염 또는 미네랄 소금 반 티스푼 약 이지, 이게 황금 비율입니다. 그리고 온도도 중요합니다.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 약 삼천칠백사십 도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찬물은 장운동을 방해하고 뜨거운 물은 점막을 자극합니다. 이렇게 해야 위와 장이 부드럽게 깨어나는 아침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언제 마시는 게 좋을까요? 많은 분들이 아침 기상 직후에 바로 마시는데 그보다 기상 후 십 분 정도 지난 뒤 입안을 가볍게 헹구고 난 다음이 좋습니다. 자고 일어나는 동안 입안에는 세균이 번식하기 때문에 세수보다 먼저 소금물을 마시면 오히려 세균을 삼키게 되는 셈이죠. 따라서 순서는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기상 물로 가볍게 가글 미지근한 소금물 한 잔 천천히 마시기, 십 분 후 가벼운 스트레칭. 이 루틴을 일주일만 실천해 보세요. 배변이 원활해지고 속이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핵심은 혈당 안정 효과입니다. 소금물은 단순히 장을 깨우는 역할뿐 아니라 아침 혈당 급상승을 완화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소금물 속 나트륨이 부신 호르몬 분비를 자극해서 체내 코르티솔 리듬을 안정시키기 때문이에요. 코르티솔은 우리 몸의 혈당 리듬 조절자입니다. 특히 당뇨 전 단계나 공복 혈당이 높은 분들은 아침 소금물 섭취로 혈당이 갑자기 치솟는 걸 완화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에도 조건이 있습니다. 소금의 질과 양이 적절해야 한다는 것. 시중의 정제 연백색 소금은 나트륨만 있고 미네랄이 거의 없습니다. 이걸로 만든 소금물을 매일 마시면 혈압은 올라가고 나트륨 마이너스 칼륨 균형이 깨져서 몸이 붓거나 심장이 두근거릴 수 있습니다. 반면 천일염, 죽염, 히말라야 핑크솔트처럼 마그네슘, 칼륨, 칼슘이 함께 들어있는 자연소금은 혈압 상승을 완화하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그래서 소금물 건강법을 실천할 때는 반드시 정제염이 아닌 미네랄 소금을 사용해야 합니다. 제가 진료 중에 만난 육십칠 세 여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아침마다 속이 답답하고 변비가 심해 매일 커피를 마시며 겨우 배변하셨던 분이에요. 그분이 유튜브에서 소금물 건강법을 보고 저에게 물으셨죠. 선생님, 이거 해도 될까요? 그래서 제가 조건을 걸고 시작하게 했습니다. 하루에 한 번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소금물 오백 밀리리터, 반 티스푼의 천일염 사용, 그리고 반드시 아침 식사 전 가벼운 스트레칭 오 분. 딱 일주일 만에 그분이 다시 오셨어요. 선생님, 신기하게 커피 안 마셔도 화장실이 잘 가요. 배도 덜 더부룩하고 아침 혈당도 이십 정도 내려갔어요. 정말 놀라운 결과였죠. 하지만 그 이유는 단순히 소금물의 마법이 아닙니다. 체내 순환이 깨어난 것, 장이 제 기능을 회복한 것, 그리고 꾸준함. 이 세 가지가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소금물 한 잔, 결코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우리 몸은 물과 미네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균형이 깨질 때 피로가 오고 혈당이 흔들리며 뱃살이 늘어나는 거죠. 적정 농도의 소금물은 그 균형을 되찾는 첫걸음입니다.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소금물은 잘 마시면 약이 되고 잘못 마시면 독이 된다는 사실 기억하시죠? 이제부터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두 가지, 소금물이 왜 뱃살을 줄이고 혈당을 안정시키는가? 그 과학적 원리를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뱃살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선생님, 저는 밥도 많이 안 먹는데 왜 자꾸 배만 나와요? 그 이유는 단순히 식사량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체내 염분 불균형과 인슐린 저항성 때문이에요. 우리 몸은 소금 나트륨을 단순한 짠맛으로만 인식하지 않습니다. 소금은 세포의 수분 균형을 조절하는 핵심 미네랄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땀 배출은 줄고 소금 섭취량은 불규칙해지죠. 그 결과 세포 속의 나트륨 농도가 불안정해지고 몸이 물을 붙잡아야 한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게 바로 복부 부종, 즉 물살로 보이는 뱃살입니다. 그런데 적정 농도의 소금물을 꾸준히 마시면 몸이야, 이제 나트륨이 안정적으로 공급되고 있구나 라고 인식합니다. 그러면 체내 불필요한 수분을 배출하기 시작하고 순환이 개선되며 부종이 빠지면서 복부 지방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즉, 뱃살이 빠지는 건 살이 녹는 게 아니라 부은 몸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과정인 거죠. 이건 실제로도 관찰됩니다. 제가 진료 중 관리해드린 육십 대 남성 환자 한 분이 계셨는데 복부 비만과 고혈압 그리고 변비를 동시에 앓고 계셨습니다. 하루에 물은 거의 안 마시고 짠 음식만 좋아하셨죠. 그분께 제가 권한 게 바로 미네랄 소금물 건강법이었습니다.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소금물 한 잔, 점심 전에는 일반 물로 수분 보충, 그리고 저녁엔 싱겁게 조리한 국 한 그릇. 이 루틴을 딱 일주일만 지켜보시라고 말씀드렸죠. 그 결과 칠 일 후 체중은 일 점 팔 킬로그램 감소, 복부 둘레가 삼 센티미터 줄었습니다. 특이한 건 혈압이 안정됐다는 점이에요. 그분이 말씀하셨어요. 이상하게도 예전보다 몸이 덜 붓고 손발이 따뜻해요. 그게 바로 수분 마이너스 전해질 균형이 맞아졌다는 신호입니다. 몸속 염분 밸런스가 회복되면 혈관 속 순환이 원활해지고 림프 순환까지 좋아지면서 복부 지방층에 쌓였던 노폐물이 빠집니다.
이제 두 번째 주제, 혈당 안정 효과로 넘어가겠습니다. 소금물과 혈당이라니 언뜻 듣기엔 상관없어 보이죠? 하지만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혈당을 조절하는 기관은 췌장입니다. 췌장은 인슐린을 분비해서 혈당을 낮추는 역할을 하는데 이때 나트륨 농도가 일정해야 인슐린이 제 기능을 합니다. 즉, 소금이 부족하면 혈당이 더 쉽게 출렁입니다. 특히 아침 공복 상태에서 당이 오르는 이유는 밤새 탈수와 전해질 손실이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이때 미지근한 소금물 한 잔이 체내 수분을 보충하고 나트륨 균형을 잡아주면 췌장이 안정적으로 작동해 혈당 급상승을 막습니다. 이건 단순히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이천십구 년 일본 도쿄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당뇨 전 단계의 육십 대 피험자들에게 하루 아침에 영 점 사 퍼센트 농도의 염분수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일주일간 섭취하게 했더니 공복 혈당이 평균 십이 밀리그램 감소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전해질 균형이 맞춰지면서 인슐린 감수성이 향상된 거죠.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당뇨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은 반드시 의사 상담 후에 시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트륨 배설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몸이 염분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해 혈압이 급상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한 부분, 도대체 어떻게 마셔야 효과가 가장 좋은가? 그 실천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아침 공복에 한 잔만 마신다. 절대 두세 잔 이상 마시지 마세요. 나트륨은 하루 필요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아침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둘째, 물은 천천히 삼십오 분에 걸쳐 마신다. 단숨에 들이키면 위가 놀라서 가스가 차고 신장이 갑자기 염분을 처리하느라 부담을 느낍니다. 미지근하게 천천히 마치 몸을 깨운다는 느낌으로 마셔야 합니다. 셋째, 식사 이십 분 전이 가장 좋습니다. 이 타이밍에 마시면 위산 분비가 촉진되어 소화력이 좋아지고 음식을 덜 먹어도 포만감이 유지됩니다. 즉, 자연스럽게 식사량이 줄어 뱃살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넷째, 소금의 종류를 꼭 확인한다. 미네랄이 풍부한 천일염, 구운 소금, 히말라야, 핑크솔트 중 선택하세요. 정제 염화한 소금은 피하세요. 다섯째, 일주일 단위로 실천하고 일주일은 쉬기. 매일매일 장기적으로 마시는 것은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일주일 실천, 일주일 휴식, 다시 일주일. 이런 식으로 주기적인 관리법으로 실천하면 훨씬 안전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이런 말씀을 자주 드립니다.
건강은 절대 하루 만에 달라지지 않아요. 하지만 몸은 하루 만에 변화를 느낍니다. 소금물 한 잔으로 뱃살이 확 빠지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일주일만 제대로 실천해도 장이 깨어나고 혈당이 안정되고 순환이 부드러워지는 변화는 분명히 옵니다. 그게 바로 몸이 회복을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이제 소금물의 세 번째 효과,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해독과 피로 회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금물을 마시면 몸속 노폐물이 빠진다더라 하시는데 그 말에는 과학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단, 단식, 디톡스처럼 위험하게 하는 방법이 아니라 수분과 전해질의 균형을 회복시키는 해독 반응입니다. 먼저 기본 원리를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 몸의 해독 기관은 간, 신장 그리고 피부입니다. 이 세 기관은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내는 정화 필터 역할을 하죠. 그런데 만성 탈수나 미네랄 결핍이 생기면 이 필터가 막히기 시작합니다. 특히 나트륨이 부족하면 간세포와 신장세포가 원활히 작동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나트륨은 세포 안팎으로 영양소와 노폐물을 이동시키는 운반자이기 때문이에요. 즉, 나트륨이 있어야 해독이 진행됩니다. 그런데 요즘 많은 분들이 염분 나쁜 것이라는 인식 때문에 소금을 극도로 피하시죠. 짠 음식을 멀리하는 건 좋지만 필요한 염분까지 제한하는 건 문제입니다. 결국 체내 순환이 느려지고 피로 물질이 쌓이게 됩니다. 이런 분들이 소금물 한 잔을 마시기 시작하면 첫 삼 일 동안 피로가 오히려 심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몸이 해독을 시작하면서 혈액 속 노폐물들이 이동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삼십사 일이 지나면 신장이 그 노폐물을 걸러내고 순환이 부드러워지면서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게 바로 진짜 디톡스 반응입니다. 제가 관리 중이던 칠십 세 여성 환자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늘 피로하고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다고 하셨어요. 검사상 큰 이상은 없었지만 혈중 나트륨 수치가 낮고 간 효소 수치 에이에스티, 에이엘티가 정상 상한선 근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드렸죠. 이건 약이 아니라 몸의 흐름을 되돌리는 겁니다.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소금물 한 잔을 일주일간 마셔보세요. 처음 이 일은 오히려 피곤하고 두통도 약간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오 일째 되는 날 이렇게 말씀하셨죠. 선생님, 아침에 머리가 맑아요. 화장실도 규칙적으로 가고요. 실제 검사에서도 간 효소 수치가 안정되고 피로 점수가 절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분의 문제가 아닙니다. 혈액이 맑아지고 세포 대사가 원활해졌다는 뜻입니다. 우리 몸은 수분과 미네랄이 균형을 이뤄야만 해독 효소가 작동할 수 있습니다.
즉, 소금물은 간과 신장을 돕는 순환의 열쇠입니다. 그럼 물만 마셔도 해독되지 않나요? 라고 물으실 수도 있습니다. 좋은 질문이에요. 물만 마셔도 어느 정도 해독은 됩니다. 하지만 미네랄이 없는 물은 세포 밖에 물만 채워줄 뿐 세포 안의 수분 대사를 활성화시키지 못합니다. 결국 겉돌게 되는 거죠. 소금물은 세포 안팎의 삼투압을 맞춰서 진짜로 몸속 노폐물이 밖으로 배출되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소금물 해독은 단순 수분 보충과 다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변화는 피로 회복입니다. 우리 몸이 피로할 때 나타나는 신호, 대표적으로 어깨가 뻐근하고 눈이 무겁고 손발이 차다 이런 증상들 있죠. 이건 근육과 신경의 미세한 전류가 제대로 흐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 전류를 만들어내는 게 바로 전해질, 즉 소금입니다. 전해질이 부족하면 신경 전달 속도가 느려지고 근육 수축이 약해집니다. 결국 피로가 쌓이고 어지럼증이 오죠. 그래서 소금물을 마시면 혈액 속 전해질이 보충되어 신경과 근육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미네랄이 풍부한 천일염이나 핑크솔트는 마그네슘과 칼륨까지 공급하기 때문에 몸의 전류 흐름을 안정시켜 줍니다. 이게 바로 피로가 풀리고 머리가 맑아지는 이유입니다. 또 하나 재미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소금물은 수면의 질도 개선합니다. 밤에 다리가 자주 쥐나는 분들 있죠? 그건 전해질 부족입니다. 자기 전 미지근한 물에 아주 소량의 미네랄 소금을 섞어서 마시면 근육 경련이 줄어듭니다. 실제로 일본에서는 이걸 소금 수면요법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제가 진료 중 만난 육십팔 세 남성분은 밤마다 종아리가 쥐나서 잠을 설치셨는데 자기 전 따뜻한 물 삼백 밀리리터에 천일염 한 꼬집을 넣고 마신 지 오 일 만에 요즘은 밤에 한 번도 안 깨요 라고 하셨어요. 그만큼 전해질 균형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경고가 있습니다. 고혈압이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무조건 의사 상담 후에 시작해야 합니다. 소금물은 어디까지나 균형을 회복하는 도구이지 무분별하게 마셔서는 안 됩니다. 혈압이 높은 분은 반드시 소금물 섭취량을 하루 삼십만 사백 밀리리터 이내로 제한하고 농도도 영 점 이영, 삼 퍼센트 이하로 낮춰야 합니다. 즉 오백 밀리리터 기준 소금 일지 이하. 이 범위를 넘어서면 혈관 부담이 커집니다. 요약하자면 소금물 한 잔이 하는 일은 단 세 가지입니다. 첫째, 장을 깨워 배변을 돕는다. 둘째, 혈당을 안정시킨다. 셋째, 혈액순환과 해독을 촉진한다. 단순하지만 제대로 하면 몸의 리듬이 되살아나는 자연의학의 첫걸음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실천법과 주의사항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금물 건강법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기준만 지켜야 몸이 안전하고 효과는 극대화됩니다. 이걸 저는 일주일 루틴 삼 단계라고 부릅니다. 첫째, 아침의 리셋 단계. 하루의 시작은 물 한 잔으로 결정됩니다. 아침 기상 후 십 분 뒤 체온 정도의 미지근한 물 오백 밀리리터에 천일염 반 티스푼을 섞어 천천히 삼십오 분에 걸쳐 마십니다. 그 다음 오 분 동안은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제자리 걷기를 하세요. 이 과정이 장을 자극해 노폐물 배출을 돕고 간과 신장으로 향하는 혈류를 깨워줍니다. 이때 중요한 건 천천히입니다. 소금물은 마시는 게 아니라 몸에 흡수시킨다는 마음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둘째, 낮의 순환 단계. 점심 전에는 일반 물로 수분을 보충하고 짠 음식은 의도적으로 줄이세요. 아침에 이미 염분을 공급했기 때문에 나머지 하루는 균형 유지가 목적입니다. 국물 요리는 가능한 한 싱겁게, 그리고 단백질과 채소를 충분히 곁들여야 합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분은 점심에 식이섬유, 현미, 채소, 해조류를 꼭 넣으세요. 이게 소금물로 활성화된 순환을 안정시키는 완충 역할을 합니다. 셋째, 저녁의 회복 단계. 저녁엔 반드시 몸을 이완시켜야 합니다. 하루 동안 순환이 활발했던 몸이 이제는 회복 모드로 전환되기 때문이죠. 따뜻한 물 한 컵에 소금 한 꼬집일지 이하를 넣어 마시거나 소금물 대신 맑은 국물 한 그릇으로 대체해도 좋습니다. 단, 자기 전에는 절대 과도하게 마시지 마세요. 야간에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루틴을 일주일간 실천하면 몸에서 나타나는 대표적인 변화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배변 리듬이 일정해집니다. 아침에 자연스럽게 화장실을 가게 되고 변비가 완화됩니다. 둘째, 복부 부종이 빠집니다. 평소보다 허리띠가 한 칸 느슨해지고 속이 편안해집니다. 셋째, 혈당과 혈압이 안정됩니다. 공복 혈당이 평균 천이십 밀리그램 퍼 디엘이 정도 낮아지고 혈압도 완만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분들이 일주일 내에 몸의 가벼움을 느낍니다. 그럼 여기서 주의할 점도 함께 짚어볼까요? 첫째, 신장 질환자, 심장 질환자, 고혈압 환자는 반드시 의사 상담 후 시작할 것. 이분들은 염분 배설이 제한되므로 자칫하면 몸이 붓거나 혈압이 급등할 수 있습니다.
둘째, 위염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은 너무 뜨겁게 마시지 말 것. 체온보다 약간 따뜻한 정도로 유지하세요. 뜨거운 소금물은 위산을 자극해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셋째, 임의로 농도를 높이지 말 것. 더 짜게 마시면 효과가 빠르겠지 하는 생각은 절대 금물입니다. 그건 치료가 아니라 자극입니다. 건강은 빠름이 아니라 균형으로 완성됩니다. 이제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항상 드리는 말씀을 여러분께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몸은 나이 들었다고 멈추지 않습니다. 단지 돌봐주는 손길이 줄어들었을 뿐입니다. 소금물 한 잔은 단순한 건강법이 아닙니다. 그건 내 몸의 순환을 깨우는 작은 신호입니다. 매일 아침 그 한 잔으로 당신의 장은 깨어나고 혈관은 열리고 에너지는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한 가지 실천 팁을 더 드릴게요. 소금물을 마시면서 아침 감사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내 몸이 움직여줘서 고맙다. 이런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몸의 스트레스 호르몬이 낮아지고 혈당이 더욱 안정됩니다. 의학적으로도 감사의 감정이 신체 회복 속도를 높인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입니다. 건강은 거창한 약이나 특별한 식품이 아닙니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습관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그 습관 중 하나가 바로 소금물 한 잔입니다. 이 루틴을 일주일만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뱃살이 줄고 혈당이 내려가며 몸이 다시 살아나는 걸 직접 느끼실 겁니다. 몸이 변화하면 마음도 달라집니다. 내가 다시 회복할 수 있구나. 그 믿음이 생기는 순간 건강의 반은 이미 돌아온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백세 시대 건강지킴이였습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의 한 잔이 내일의 건강을 만듭니다. 소금물 한 잔, 그 작은 변화가 당신의 뱃살을 줄이고 혈당을 안정시키며 무너졌던 순환을 되살릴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제가 더 깊이 연구하고 더 좋은 정보를 나눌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내 몸을 아껴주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건강은 꾸준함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감사합니다.